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3년 등록한 1톤 개인용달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영업용 번호판과 함께 같이 입고가 된 차량이고요. 용달 용품 전부 다 구비된 상태로 양도를 해주셨습니다. 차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3년 등록을 했고요. 66,000km를 탄 1톤 개인용달 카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앞뒤 타이어 전부 다 교체를 해둔 상태고요. 한 분이서 신차로 뽑으셔서 지금까지 사용을 하시다가 용달을 관두고 이제 다른 일 하신다고 해서 이 차량을 저에게 위탁 판매로 맡겨주셨습니다. 이 차량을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갑바다이도 있고, 안산에서 이제 시흥에서 사용을 했었고, 이렇게 아대, 그 다음에 그물망 전부 다 드리고요. 차량은 보시면 이제 겨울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일부러 스노우 타이어로 이 차량을 타이어를 교체를 해 두셨다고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오토 초장축 슈퍼캡 차량이고요. 모던 등급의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는 적재함, 철판 보강 다 해두었고요. 뒤에 백라이트 깨진 부분 없이 굉장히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고, 뒤 타이어도 보시면 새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23년도 35번째 주에 만들었기 때문에 아직 이제 경화도 되지 않은 완전 준신차급 타이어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영업용 번호판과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합리적인 금액에 차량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사무실 직원 형님분이 이 차량, 매형분이 이 차량을 운영하시다가 이 차량을 좀 이제 다른 일 하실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이제 월급 생활 하시면서 이 차량을 정리해 주신다고 저희한테 위탁 판매를 맡겨 주셨고, 이 차량은 여기 안쪽에 보시면 핸드폰 거치대 3개 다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전부 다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아직 상품화 과정을 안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이 상태 이대로 지금 입고가 됐고, 지금 현재 영업용 번호판과 붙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전비 부분에서 굉장히 좀 저렴하게 사실 수가 있고, 용달 용품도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23년 디젤 모델이라 준신차급 디젤 카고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은 일단 차선 이탈 방지기에 오토 들어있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어서 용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한 번에 붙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개인 용달 번호판 가격은 한 2,950에서 3,000 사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지금 보통 저번 달 이제 월초 대비 확실히 좀 출고가 많이 되고 있고, 1톤들도 이제 거래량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개별 화물도 똑같이 거래량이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1톤은 이제 소자본 창업으로 해서 그냥 소소하게 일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큰 돈 안 들이고서 소자본 창업으로 하시기엔 또 이만한 이제 직업이 없고 이만한 또 차종들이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또 이 차 권해드리고 있고요. 이 화물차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말고 네, 여기 또 이 차량도 자가용으로 들어온 상태거든요. 이제 영업용 번호판 구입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임대번호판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18년식에 이제 골드 풀옵션, 후방 카메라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이패스까지 다 전부 다 설치되어 있고 이 차량도 용달 잘 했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갑바닥에 설치되어 있고요. 공구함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또 평판 시트 작업에 리무진 시트까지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 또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임대번호판은 지금 400에서 이제 450에서 500 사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남바 값은 저희들도 최대한 안 받고 싶은데도 물류사에서 달아주지가 않기 때문에 요점 알고 계셔야 되고 월 24만원 정도 발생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물차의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리는 부자트럭이었고요. 1톤 영업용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었고, 이렇게 또 임대번호판 달고서 출고할 수 있는 저렴한 1톤 용달 카고 차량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언제든지 화물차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